안녕하세요. 보고 유튜브 채널의 작은 보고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삼삼삼 큐브 PLL 핑거링 F펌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F펌은 한 여기 면에 원 바이 쓰리 블럭이 있고요. 거기 그 옆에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서 공식을 쓸 때 어디를 보냐면, 어, 당연히 원 바이 투 블럭, 아니, 원 바이 쓰리 블럭 옆에를 보겠죠. 근데 여기서, 자, 여기서 딱, 딱 이 상태에서만 보면은, 이 펌이랑, 이 펌과 비슷하죠. 이렇게 딱 이 상태에서만 보면은, F, F펌과 E펌이 딱 이 상태에서만 보면 이, 비슷하죠. 근데 F펌은 딱 여기 이렇게 대각선을 봤을 때 이 색깔이 어, 같습니다. 근데 이 펌은 달라요. 보여드릴게요. 여기 대각선이 여기와 여기가 같죠. 자, 이렇게 이 펌과 구분하시면 됩니다. 자, 일단 중요한 건 공식이죠. 일단 공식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됩니다. 여기서 다시 한번 이렇게 됩니다. 빠르게 하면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은 끝. 오늘도 감사합니다.